형, 등 타겟 루마니안 데드 셋업 알려준다며?
어. 아, 맞다. 데드 셋업 가르쳐 주기로 했지. 자, 일단 데드할 때 허리만 아프다면 뭔가 잘못됐다는 건데, 동작을 시작할 때 우리가 사용할 근육들이 미리 준비가 돼 있어야 된다 했어. 등 좋지? 바로 알려줄게. 자, 일단 무게중심을 발 앞쪽에 육, 뒤꿈치에 사 정도로 놓고 서. 이래야 햄스트링과 엉덩이를 써서 서 있을 수 있어. 다음은 호흡을 최대한 많이 마시면서 위로 키가 커진다고 생각해봐. 이때 잘 느껴봐. 발바닥이 지면을 누른다는 느낌이 인지가 될 거야. 그 다음 바벨이 내 엉덩이 쪽에 있다고 생각하고 얘를 강하게 당겨. 어때? 등, 엉덩이, 햄스트링 다 쓰고 있는 것 같지? 이제 그럼 우리가 사용할 근육들이 이 무게를 받을 준비가 된 거야. 이렇게 여기까지만 잘해도 허리가 아플 가능성은 거의 없어. 하지만 우리가 동작 중에 근육에 힘이 풀릴 수도 있겠지. 자, 이 경우가 두 번째인데, 데드리프트를 등 타겟으로 하는데 등 근육이 사용되는 느낌을 전혀 못 받는 친구들 허리가 아플 거야. 그래서 등에 자극이 잘 들어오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? 팔로우하고 기다려.